나 빼다구만. 나와라 무도라. 그리고 몬스터 게이트 Release. 좋아, 아끼도.
아니?
카드 하나 세트. 그리고 죽은 자의 소생. 나와라 무도라. 선공의 금지 카드를 세워주마. 나와라 십이수 라이카.
아니 이럴 수가.
그 위에 드란시아. Turn end다. 선공 드란시아 end의 위험을 맛봐라.
아 너무 사기. 심지어 패도 망했어. 내 차례다. Draw. 개망했는데? 카드 한 장을 세트. 카드 한 장 세트.
오케이.
Turn end.
자, 그렇다면 draw. 아주 좋아. 음, 이제 뭘 할 수 있죠? End.
뭐야?
<laughs> 좋아, 해봐라.
내 차례다. Draw. 그럼 난 고스트릭 롤 시프트를 발동.
Role Shift. 그래서 이제 뭐함?
그리고 미라 반전 소환.
그때 드란시아 발동. 나는 아기도를 버리고 즉시 파괴.
오케이. 카드를 세트. 음, 할 게 없는데?
<laughs>
오케이. Turn end 하기 전에 카드 두 장을 세트해. 이걸로 다음 턴에 죽여주마. Turn end.
오, 무서운데. Draw. 드란시아 발동. 소재 하나를 무도라를 제거하고도 파괴.
안 돼.
그러면 더 이상 드란시아는 쓸모가 없다. 나와라! 드란시아를 제물로 라이트닝 기어 괭룡.
이게 아니 이걸 쓴다고?
Turn end에 이 카드는 묘지로 가지. 대가 없이 강한 힘을 쓸 수 없다.
뭐야, 양심적인데? 내 차례다. Draw. 나와라 고스트릭 뮤지엄.
마법 카드를 발동했겠다. 그린 디클레어러.
뭐야 이럴수가.
나는 버디크를 버리고 너 파괴.
그럼 난 고스트릭 리폼.
아니 리폼 안돼.
다시 패로 와라. 그리고 deck에서 필드 마법을 발동할 수 있지. 나와라 고스트릭 하우스.
하우스. 아니 내 그디크리
난 카드 한 장을 세트. 그 카드를 소재로 나와라 고스트릭 페스티벌.
안돼.
난 이걸로 turn end다.
오케이, draw. 젠장 turn end다.
오케이. 음, 나쁘지 않아. Turn end.
오, 정말 나쁘지 않은데?
<laughs>
카드 하나 세트. Turn end.
오케이. 내 차례다. Draw. Turn end.
Draw. 좋아, 나와라 켈도.
아니 켈도?
그리고 몬스터 게이트 발동. Release.
오케이.
아주 좋아. 라이트닝 기어 괭룡.
아니?
이 카드는 이제 묘지로 가지 않아. Attack.
그럼 난 고스트릭 페스티벌을 발동.
어?
음, 그리고 고스트릭 or 트리트.
뭐야 이건.
별거 아닙니다.
아! 뭐예요?
<laughs> 그러면 무 효과가 무효되나?
라이프 지불 안 하면 어떻게 됨? 어... 지불하지 않으면 공격할 수 없으면 효과는 무효가 되고 end phase 뒷면. 와! 개사기! 그냥 죽으셈!
Oh my god, 너무 아프고.
왜 반감이야 이건? 아니 제기랄.
고스트릭 하우스.
엔드. 비겁하게 홈그라운드에서 싸우다니.
<laughs> 내 차례다 draw. 난 갱시 반전 소환 효과 발동.
확인.
난 고스트릭 랜턴을 패에 넣겠어. 그리고 강시의 효과 발동. 다시 착. 턴 end.
오호호. Draw. 좋아. 나와라 아끼도.
그럼 고스트릭 or 트리트.
하하, 나 진짜 또 갱룡을, 아, 갱룡을 바치겠다.
갱룡. 호.
Battle attack.
고스트릭 랜턴의 효과 발동.
안돼.
나와라 랜턴.
비열한 녀석. 오호, end.
고스트릭 or 트리트. 넌 뒷면 수비 표시가 되지.
아니 내 갱룡이
내 차례다 draw. 나는 카드 한 장을 세트. 고스트릭 랜턴을 반전 소환. 그러면 고스트릭 프로스트를 일반 소환할 수 있지. 그리고 고스트릭 강시를 반전 소환. 강시의 효과 발동.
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거지?
<laughs> 나는 고스트릭 슈타인을 패에 넣겠어. 그리고 번개.
아니 내 카드들이.
난 고스트릭 랜턴과 고스트릭 프로스트로 오버레이. 나와라 고스트릭 듀라한.
오, 율라한.
그리고 듀라한 위에 고스트릭의 타천사.
아니 다 천사.
타천사의 효과 발동. 듀라한을 제거해. 나는 고스트릭 패닉을 패에 넣어. 그리고 듀라한 효과 발동. 묘지에서 고스트릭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내가 패에 넣는 것은 롤 시프트. 그러면 카드 두 장을 세트. 그리고 강시의 효과 발동. 이 카드를 뒷면 수비 표시로 하겠다. Turn end.
자, Draw. Not bad한 카드가 떴군. 나오라 켈도.
Oh my god.
그리고 turn end해.
오케이.
절대 싸워주지 않겠다.
난 고스트릭 리폼 발동.
아니
내가 발동하는 것은 고스트릭 퍼레이드. 그리고 고스트릭 리폼을 발동. 내가 발동하는 것은 고스트릭 뮤지엄. 음.
아니 제 턴이에요.
그리고 고스트릭 리폼의 효과 발동.
왜 네가 전개를 하는 거냐?
난 고스트릭의 타천사 위에다가 고스트릭 서큐버스를 올려놓겠어. 나와라 고스트릭 서큐버스. 내 차례다 draw.
아니 고스트릭 뚫을 수가 없다 이 덱으로는.
<laughs>
진짜.
한평생이 지난 후.
뭐 떠라. 삼천삼백 사 레벨이 도체 가자. 여위사 벨즈뮤트
어?
발동.
안돼, 잠깐만.
소재 하나를 제거하고 딱 꺼져라.
아니 뭐야 이런 씨 말이 되냐 이게. 알카드 효과 발동. 어 어떻게 해야 되지? 랜턴을 패 넣어.
자, 배틀. 물론 죽이진 못한다.
데미지 안 들어오잖아. 오케이.
<laughs> 이게 되면 개사기지. 엔드.
내 차례다. 드로우. 아, 카드 한 장을 세트 turn end.
좋아 좋아. 드로우. 아주 좋아. 빛의 봉인검.
<laughs> 아니?
<laughs>
하지만 고스트릭 강체의 효과가 발동되지.
개사기네. 그렇다면 배틀.
고스트릭 랜턴의 효과 발동.
아니 아니 공격이 무효가 됐어. 젠장.
내 차례다. 드로우. 아, 빛봉을 어떻게 하지?
생각해보아라.
어차피 당분간은 버티지 않을까? 강체의 효과 발동. 난 랜턴을 묘지로 보내. 나와라, 고스트릭 페스티벌. 한 턴은 버티겠지. Turn end.
과연 그럴까? 드로우. 좋아. 명추리.
음, 레벨 사.
유리구두. 유리구두.
뭐야?
나이스!
아니, 이럴 수가.
라이트닝 기어 괭룡.
사기치지 말라고.
자, 그리고 배틀.
난 고스트릭 페스티벌의 효과 발동.
도망가지 마.
나와라, 고스트릭의 설녀.
다시 때려.
설녀의 효과 발동.
어차피 괭룡이 있어 우리에겐.
안돼, 갱시. 하지만 마리의 효과 발동.
아니 말이 괜찮아.
음, 어, 뭘 해야 되지?
빛봉이 있어서 어차피 죽지 않아.
와, 어지럽네. 나와라, 고스트릭 예티.
엔드.
내 차례다. 드로우. 아, 예티 반전 소환. 어떻게 하지? 아니, 저걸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음.
<laughs>
나와라, 고스트릭 슈타인.
살아남을 방법이나 생각해라 이 녀석.
나와라, 고스트릭 샷. 나와라, 고스트릭 듀라한. 그리고 듀라한 효과 발동. 난 고스트릭 알카드를 이 카드 엑실 소재로 해. 그런 다음에 듀라한 효과 발동. 알카드를 제거. 이 카드의 공격력을 절반.
아니 절반 하지만 때리지 못해.
그리고 아칼, 알카드 효과. 난 고스트릭 패닉을 패에 넣겠어. 아, 너무 열받아.
빛봉 안돼. 내 효자 카드가. 드로우. 자, 이제 죽어라. 나는 필드의 세체를 제물로 모이스처 성인.
아니?
자, 이제 죽어라. 어택.
아, 근데 미라 진짜 개쓰레기 카드.
컷. 와, 이걸 이기네. <laughs> 레전드.